음. 아, 먹으러 왔습니다. 제주의 굉장한 전통 음식이자 유명한 집인데 엄청 산골에 있어가지고 손님이 많은 것 같진 않은, 않은데 진짜 유명한 집입니다.
바람이 속삭이는 섬의 끝 달빛은 은빛으로 물들어 조용히 밀려오는 파도의 춤 눈 감으면 들려오는
제가 일단 마이크를 안 가져와서 좀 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네. 어, 보여드릴게요.
제주도의 푸른 밤 별빛 아래 담아 바다 향기 가득한 그곳으로 가자.
제주 탐나도다. 뭔가 가정집 같아.
오래된 돌담길 따라 걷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귤향기 머금은 바람이 불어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야.
오래된 돌담길 따라 걷다 귤향기 머금은 바람이 불어
어디 앉는데? 어, 네네. 여기 앉을까요? 가운데? 예.
가만히 스며든 따스한 시간마저 멈춘 듯한 이곳
네이버페이로 주문했습니다.
제주도의 푸른 밤 별빛 아래 꿈을 담아 바다 향기 가득한 그곳으로 가자.
분위기 되게 좋은데요?
파도는 이야기를 속삭이고 하늘은 꿈을 내려주네.
저는 제주 흑돼지 접짝뼈국이라는 좀 특이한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푸른 수평선 우리를 부르고 있어.
제주 전통 음식이라고 하거든요.
제주도의 푸른 밤 별빛 아래 꿈을 담아 바다 향기 가득한 그곳으로 가자.
제주 흑돼지 접짝뼈국. 제주 맛집을 다 가봐야지.
음. 감사합니다. 자, 반찬. 반찬이 엄청 정갈합니다. 반찬이 진짜 다 맛있게 생겼어요. 이 철이 맞으면 김치 종류도 다양한 것 같아요. 유채김치라는 것도 있고 감귤김치라는 것도 있는데 그건 좀 철이 맞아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기대된다. 어, 이게 뭘까? 뭐지? 장아찌인데 특이한데? 이거는 양파인데 밑반찬 맛있다. 음, 콩잎도 맛있고, 음, 깍두기 완전 달아요. 직접 담은 거 이거 먹어보면 알아요. 음, 다 맛있다. 음, 뭐지 이게? 파김치? 되게 내 스타일이야. 오, 맵다. 음, 맵다. 매워서 깍두기 먹어야 돼. 아, 이 집 메뉴는 다 먹어보고 싶네요. 제주 해녀 전복죽 삼계탕, 특이하다 이름이. 제주 진시황 불로초 곰탕, 제주 진시황 불로초 삼계탕. 일단 삼계탕은 제주 해녀 전복죽 삼계탕이 맛있겠네. 근데 진짜로 제주 흑돼지 접짝뼈 뼈국, 접짝뼈국 이거 먹을 수 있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저도 제주 그렇게 많이 와봤는데도 처음 봤는데 이게 그게 있더라고요. 유래? 제주도 혼인하고 관련이 있다고 했나? 그런 유래가 있었어요. 음, 감사합니다. 브로콜리 왔어요. 짠. 맛있어 보인다. 브로콜리 왔으니까 고추를 더 먹어야 돼. 고추 매워가지고 이거 먹고 브로콜리 먹으면 되잖아요.
맛은 있어요. 제가 듣기로 여기 직접 채소를 재배한다고 들었거든요. 브로콜리. 음, 달다. 감사합니다. 아, 매워. 아, 매워. 음. 밑반찬이 너무 맛있어요. 전 제주도에서 이렇게 매운 음식 많이 못 봤거든요. 물론 고추니까 이거 매운 건데 파김치도 매워. 맛있어요. 장아찌를 먹어야 되겠다, 매우니까. 아, 매워. <laughs> 고추니까 콩잎으로 진정시키자. 감사합니다. 혹시 물을...
네, 갖다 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크다. 뚝배기가 커요. 와, 감사합니다. 뚝배기가 큽니다. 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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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요. 커요. 이게 겉으로는 멀겋게 보이는데 녹진하고 맵다고 했어요. 아니, 매콤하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고추 때문에 입이 좀 많이 매워가지고 밥을 좀 먹겠습니다. 음. 혀를 진정시켜야 돼. 진정, 진정. 음. 자, 싸모드. 아, 밥 조금만 더. 매워.
오, 되게 진하다 진짜. 신기한 맛이다. 진짜 신기한 맛이에요. 아, 맛있다. 아우, 이런 멀건 국이 맛있다니 너무 맛있다. 잘 시킨 것 같아요. 저 고사리 육개장하고 좀 고민했거든요. 양도 많아, 뼈가. 만 원밖에 안 해요. 음. 뼈도 완전 해체돼요. 오래 끓인 거지. 나 제주도 왔으면 이런 음식을 먹어야 돼. 완전 제주도스러운 음식. 이게 등뼈가 아니에요. 되게 특이한 뼈예요. 부위가. 이거 나중에 유래해보면 뼈 부위도 나오는데 제가 한번 적어 드릴게요. 뼈 부위 이미 나왔어요. 접짝뼈. 접짝뼈국이잖아요. 접짝뼈로 만든 국이라서 그래요. 이게 돼지 한 마리당 거의 안 나오는 부위라고 했어요. 음. 뼈가 엄청 잘 발라져요. 음. 해체 끝! 이제 제 스타일로 말아 먹겠습니다.
네, 파김치가 되게 맛있거든요.
혼자 식사하시면 이거 저희 접짝뼈국 뭔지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아, 네네네. 이거 궁금했습니다.
네, 이거는 혼자 주셔도 상관이 없으십니다.
아, 진짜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드디어 접짝뼈국의 유래가 나왔습니다. 보자. 일단 여기 가게 이름이 탐나도다인데 제주도 방언으로 탐나는 탐난다, 예쁘다, 사랑스럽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도다는 정말이라는 강조 표현입니다. 즉 탐나도다는 정말 탐난다, 정말 예쁘다, 정말 사랑스럽다라는 뜻으로 신랑이 신부를 향한 애정을 표현하는 말로 사용될 수 있답니다. 퀴즈가 있어요. 제주도의 독특한 전통문화로 결혼식이 끝나면 신부는 식구가 되었다는 의미로 시댁에서 잘 차려진 신부상을 받습니다. 대표적 음식으로는 접짝뼈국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 이때 신랑은 이 행동으로 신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다고 하는데 이 행동은 무엇일까요? 알겠어요? 정답. 신랑은 숟가락에 접짝뼈국, 고기와 밥을 숟가락에 올려 사랑하는 만큼 신부의 입에 넣어준다고 합니다. 이때 신부는 신랑의 손을 잡고 도움을 받아 족두리가 밑으로 내려가지 않게 음식을 먹는데요. 족두리를 주셨어요. <laughs> 제주도의 독특한 전통문화고 이 의미는 신랑이 신부에게 음식을 올려주는 게 평생을 함께하며 서로를 돌보고 배려하겠다는 의미랍니다. 신부가 신랑의 손을 잡고 음식을 먹는 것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의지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아, 멋지네요. 그래서 지금 갓을 주셨어요. 갓을 주셔가지고 짜잔. <laughs> 아, 조선시대 살았어야 돼. 괜찮네. 잘 어울리네. <laughs> 제가 그냥 모자는 안 어울리는데 갓은 좀 어울리네. 조선시대 태어났어야 되나? 저승사자 콘텐츠 찍고 싶다.
아. 이성빈 이성빈 어, 명을 받으라. <laughs> 갓 주는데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족두리도 주는데, 족두리. 아이고, 족두리. <laughs> 재밌다. 아, 아무튼 저는 신부가 없기 때문에 저 혼자서 고기와 밥을 가득 떠가지고 먹는 걸로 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저에 대한 사랑 표현하기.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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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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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음.
짠! <laughs> 오늘 제가 한림초에서 강의를 했는데 좀 이제 보조 강사로 도와주러 오신 분 두 분이 있거든요. 둘 다 좀 젊은 여자분이었는데 저보고 아, 한 분이 아, 영상에서 나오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낫대요. <laughs> 아, 나 진짜 실물이 더 나은가? 내 실물은 내가 볼 수가 없잖아. 안타까워요. 내가 옛날에 주창했던 이론인데 자기 얼굴은 평생 알 수가 없다. 우리가 접한 얼굴은 화면 속 얼굴과 거울 속 얼굴과 즉 어딘가에 담겨서 평면으로 나타나는 얼굴인데 그 얼굴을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 얼굴을 정말 완벽하게 하려면 정말 세상에서 완벽한 조각가가 실물하고 똑같이 만들면 뭐 가능은 하겠죠? 근데 그것도 내 얼굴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내 얼굴은 유일하니까. 그래서 내 얼굴이 궁금하긴 해요. 실물이 더 낫다는데 실물 어떻게 생긴 거야? 화면도 괜찮잖아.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제가 제주도 토속 음식을, 그러니까 저는 원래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의 토속 음식을 먹는 걸 좋아해요. 외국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제주도에 가서 토속 음식을 먹으면 좀 맹한 게 많았거든요. 물회조차 된장물에 좀 맹하단 말이에요. 이거는 국물 자체는 약간 그 계열은 맞는데 맛있어요. 여태까지 먹은 제주 토속 음식 중에 얘가 제일 나아요. 그 이 집에서는 제가 고사리 육개장을 꼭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완전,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 제주도 음식이라 볼 수는 있지만 육개장 자체는 사실 좀 익숙한 음식이잖아요. 고사리가 워낙 제주도 고사리가 유명해가지고 제주도가 고사리 육개장이 유명한데 이 집에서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노리고 있는 저, 저 제주 해녀 전복죽 삼계탕 저것도 진짜 먹어보고 싶어요. 너무 맛있겠다. 이 집은 또 오고 싶어요, 진짜로. 그냥 내일 또 오고 싶어요, 이 집은. 너무 괜찮아요. 역시 탐나도다. 정말 사랑스럽다. 이런 뜻이죠. 맛있어서 너무 빨리 먹었다. 일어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안녕. 이런 데는 근데 대문부터 너무 좋지 않아요? 하, 차도 별로 안 다녀 여기는. 약간 중산간도로 그런 데인가 여기가? 보세요 이게. 짠! 너무 멋있지 않아요 집이? 되게 고즈넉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충분히 자격이 있어. 이런 평가를 받을 자격이 있어 이 집은. 너무 괜찮아. <laughs> 아우, 제주도에 맛집 많다. 너무 신난다. 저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 짠! 빠염! 이제 갑니다. 직광이다. 직사, <laughs> 직사. 어, 뜨거워. 갈게요. 안녕.
바람이 속삭이는 섬의 끝 달빛은 은빛으로 물들었네. 조용히 밀려오는 파도의 춤, 눈 감으면 들려오는 노래. 제주도의 푸른 밤 별빛.